자, 여러분 어때요? 오늘도 재밌었나요? 네. 어떻게 보면 올해 공식적으로는 알았어요. 얘기하지 않을게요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자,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. 자, 이제 저희에겐 또 내년도 남아있고 올 한 해도 조금 남아있죠? 감기 걸리지 말고요. 알겠죠? 다치지도 말고 내년에도 함께 잘 해보자고요. 알겠죠? 네, 올 한 해 너무 감사했습니다. 고마워요. 자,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게 해준 우리 스텝의 스태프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제 일어날까요? 자, 오늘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만나자고요. 지금까지 리얼 V, VIXX였습니다. 안녕.